600 딱 JPT.
皆さんこんにちは。 600점에 딱 맞춘 JPT RC 파트의 제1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5에서 한자 읽기 문제는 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 1, 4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고 6문제가 출제가 될 수도 있지만, 자, 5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본 강의에서는 5문제만 강의를 합니다. 교재에 보시면 반드시 알아야 할 명사, 반드시 알아야 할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해 두셔야만 파트 5에서 한자 읽기 문제의 대비를 완벽하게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본 강의는 5문제 밖에 강의를 하지 않지만 확인 테스트에서는 상당히 많은 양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 강의를 듣고 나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이해를 했는가에 대한 확인 테스트를 반드시 거치셔야만 많은 문제를 접할 수가 있다. 그 문제를 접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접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본 강의 외에 강의를 듣고 나서 확인 테스트 거치셔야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600점에 딱 맞춘 JPT 제1강 1번 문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家の正面に大きな木があった. 일단 정답은 B, 正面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기 D번에 보시면 바를 정자를 せい라고 나와 있는데, 이 바를 정자 읽기 한자, 이 바를 정자 읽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정자 읽기가 せい와 正 두 가지가 있는데, 正로 읽어주는 케이스, 正로 읽어주는 케이스는 월, 직, 오면체, 찰. 월, 직, 오면체, 찰. 자, 정월, 설날, 정월은 正月, 그 다음에 정직, 정직은 正直, 그 다음에 정오, 12시를 나타내는 말, 正午, 그 다음에 정면은 교재에 나와 있는 正面, B번이 정답이 되겠고, 정체, 정체가 탄로나다 할 때 정체는 正体, 그 다음에 정찰제, 금액을 깎아주지 않는 정찰제는 小札라고 합니다. 참고로 小札는 청해 파트 1 사진 문제에서 균일 가격이다, 그 다음에 정찰제이다, 이런 표현으로서 사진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小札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서술어적인 개념으로서 이 바를 정자가 正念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正念場. 正念場는 가장 중요한 장면을 正念場라고 합니다. 자, 正念場는 파트 7 공란묘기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해야 할 어휘다 라고 하는 거. 자, 다시 한번 언급해드리면 바를 정자 읽기는 명사에서 せい와 正 두 가지가 있는데, 正로 읽어주는 케이스는 월직, 오면체, 찰, 서술어적인 표현에서는 正念場. 자, 그런데 正念場는 파트 7에서 자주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문제 1번에서 보시면 家の正面に 집의 정문에 大きな木があった, 큰 나무가 있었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나무목자도 시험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데 나무목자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나무목자를 뜻으로 읽으면 키라고 읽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음으로 읽었을 때는 나무목자가 목구, 목구요비, 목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목자가 큰 나무를 나타낼 때는 大木, 목구가 아닌 大木가 된다는 사실과 그 다음에 목면, 솜, 솜을 나타내는 어휘, 목면이나 솜을 우리가 모멘, 즉 목구가 아니고 뭐라고 한다는 거. 그 나무목자가 음으로 읽었을 때 예외가 되는 것이 大木, 나무목자와 목면, 솜을 나타내는 모멘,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예외로서 암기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떤 한자가 나왔을 때 그 한자와 관련된 모든 어휘를 암기하는 것은 어렵다. 따라서 예외적인 것은 암기를 하고 그 외에는 정해진 바를 정자일 경우에는 세이, 나무목자는 목구다, 음으로 읽었을 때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그 한자와 관련된 모든 어휘를 굳이 찾아서 암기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 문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彼の車は 그의 자동차는 珍しく 금색이었다. 정답은 A번 金色. 여기서 여러분들이 金色 금색이다 할 때 이것을 金色 C번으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金色 A번으로 읽어준다는 걸 알아두시고, 하나 더 음색, 이 사람 어떤 사람의 음색, 음색은 또 音色라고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쇠금자 읽기 예외 읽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임금, 어떤 사람의 월급, 임금은 친, 칭긴, 킨이 아닌 칭긴이다. 끼에 땡땡이 있다. 자, 그 다음에 황금, 돌을 보기를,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해라 할 때 황금은 오곤입니다. 오곤 예외가 되겠죠. 예외. 하나 더 있습니다. 금동불상할 때 금동, 금동불상할 때 금동은 콘도라고 합니다. 콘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쇠금자 읽기. 이 쇠금자 예외 읽기가 세 글자가 있는데, 이 예외적인 표현은 우리가 보통 JPT 점수에서 800점대나 900점대 이상을 바랄 때는 여러분들이 이 어휘까지 같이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600점에 만족하실 것 같으면 뭐 내 1호 음색이라든가 금색 킨 1호 정도만 알아도 상관이 없지만 7, 8, 800대, 900대까지 원하신다면 칭긴, 임금, 오곤, 황금, 금동불상, 혼도까지 여러분들이 확장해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쇠금자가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타마킹이라는, 아타마킹.
자, 아타마킹은 성금, 미리 지불하는, 미리 돈을 얼마 정도 걸어놓는 것을 아타마킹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성금을 앞서갈 선자에다가 세금자 이렇게 쓰죠. 근데 이 성금이라는 단어 자체가 일본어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즉 파트 6 오문정정 문제에서 성금 이런 단어가 나오면 틀린 표현이다. 아타마킹이라고 해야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떤 요금을 미리 지불하는 거, 미리 지불하는 것을 우리가 선불, 선불은 선자를 써서 지불하다. 그래서 사키바라이가 선불이 되겠습니다. 같은 표현으로서 마에, 그래서 마에바라이라고 해도 선불이 되겠습니다. 그럼 반대말로 후불제도, 후불은 우리가 뒤를 뭐라고 합니까? 아토라고 하죠. 그래서 아토바라이라고 하면 후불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는 세금자 읽기, 예외 읽기뿐만 아니라 색깔, 이 색을 음색할 때 대1호라고 읽어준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아타마킹 성금이라고 하는데 미리 돈을 얼마 걸어놓는 걸, 이것을 성금 이런 표현, 우리나라 말로 성금이라고 하는데 이런 표현 일본어에 없다. 그리고 선불, 미리 지불하는 것은 사키바라이 내지 마에바라이라고 표현하고, 후불, 나중에 지불하는 것을 아토바라이라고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칠판에 적어두는 관련된 어휘를 같이 암기를 하셔야만 파트 5 본 강의에 대해서 강의에 대한 극대화, 이해력이 극대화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에 스닌노 지우교인가 야메때, 몇 명의 종업원이 그만두어서 히토데가 타리나이, 일손이 부족하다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정답은 D번 히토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손숫자는 테를 읽어주는데 히토데, 테, 땡땡, 니고리가 있죠. 반드시 파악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손숫자를 이타데, 이타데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타데, 이타데. 여기서 이타데라고 할 때 이 한자 대신에 이타이 할 때 이 한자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타데는 중상을 말하는 것인데 이타데오 오우 하면 중상을 입다를 이타데오 오우라고 표현합니다. 이때 역시 손숫자를 탱탱, 태, 니고리, 땡땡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 손숫자가 뒤에 나왔을 때 태가 아닌 대가 되는 케이스는 여러분들이 600점 수준에서는 이 타데와 그 다음에 히토데 이 두 가지 정도만 알아둬도 충분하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서 보시면 이게 数人 숫자할 때 숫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숫자의 음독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이 숫자는 읽기가 음으로 할 때 스, 우, 즈, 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즈, 우, 니고리가 붙는 케이스는 두 단어뿐입니다. 人数, 인원수라고 할 때 人数라 읽을 수가 있고 또 같은 표현을 인원수를 人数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음으로 읽었을 때 数라고 읽는 케이스는 뭐 인원수를 나타내는 人数와 人数 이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의 숫자는 음으로 전부 다 数라고 읽어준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숫자를 뜻으로 단독으로 읽었을 때는 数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数. 아시겠죠? 사람의 수, 人の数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로서는 이 한자를 える를 붙이면 数える, 숫자를 세다가 数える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숫자와 관련된 한자는 여러분들이 전부 다 파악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제가 칠판에 적는 이런 내용과 그 다음에 본 강의가 끝나고 나서 확인 테스트까지 반드시 거치셔야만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고 원하는 점수 600점 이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라요. 그 다음에 数人の従業員 종업원 할 때 이 종자가 있습니다. 자, 이 종자 역시 굉장히 시험지에 잘 나오는데 이 종자는 従가 되죠. 従. 뭐 종업원을 従業員이라고 하는데 이 종자는 그 다음에 종래, 종래라고 할 때 従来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에 종사하다 할 때 종사, 従事가 있어요. 이 세 글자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이 종자는 시험에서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되는 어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하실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4번. 자, 4번 문제를 보시면 親와 부모님은 田舎に住んでいる 시골에 살고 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일단 시골에 살고 있다 할 때 조사 に에 주의하자. 서울에서 살고 있다. ソウルで住んでいる 하면 틀린 표현. 반드시 住む는 조사 に를 쓰면서 に住む 어디 어디에서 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C번 田舎 C번이 정답이 되는데 이 밭전자 역시 여러분도 하나 알아두셔야 할 단어가 청해할 때 잘 나오는 단어. 거리 문제에서 田んぼ. 이 田んぼ는 논을 田んぼ라고 한다는 거. 자, 밭은 뭐라고 하느냐? 불화자를 써서 밭전자를 써서 畑, 畑가 밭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보기 A번과 보기 B번에 보시면 이 사자는 샤, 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이 사자를 언제 샤라고 써먹을 수가 있느냐?
청사, 시청사를 초, 초, 샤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 건물을 뭐라고 합니까? 교사라고 하죠. 교사. 학교 건물을 교사. 교사 역시 코샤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본 강의가 5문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5문제에서는 조금 문제 양이 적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교재에 보시면 관련된 어휘 600점 돼서 반드시 알아야 할 명사, 형용사, 형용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파트를 암기를 하시고, 그리고 제가 강의하는 칠판에 적는 내용과 그리고 강의가 끝나고 나서 확인 테스트까지 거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600점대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어휘력을 습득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 5번 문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ただいま. 자, ただいま는 지금을 ただいま.食事を済ませたところです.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과거형 플러스 ところ 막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지금 막 식사를 끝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과거형 플러스 ところ 정답 B번, 済ませる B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일단 먹을 식자를 보겠습니다. 이 식자. 자, 이 식자는 읽기가 식사를 食事할 때 食가 있고 짓기가 있습니다. 자, 이 식자를 짓기로 읽어주는 케이스는 한 단어뿐입니다. 단식 투쟁할 때 단식. 단식을 우리가 단짓기, 단식만 단짓기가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食라고 읽어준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済ませる 무엇을 끝내다, 마치다라는 뜻인데, 그 다음 자동사 뭐뭐가 끝나다라는 뜻으로서는 이 마칠 제자를 써서 무를 붙이면 済む 뭐뭐가 끝나다, 뭐뭐가 해결되다라는 뜻이에요. 해결되다. 그리고 이 済む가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済まない가 되겠죠. 済まない. 뭐뭐 하지 않고서는 ないでは,ないでは済まない.ないでは 같은 표현이 ずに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ずには済まない, ないでは済まない 뜻이 뭐뭐 하지 않고서는 해결되지 않는다. あなたが悪いから 당신이 나쁘기 때문에 あなたが 사과하다, 謝る 사과하다는 謝る 되겠습니다. あなたが謝らないでは済まない. 당신이 사과하지 않고서는 해결되지 않는다. 사과하지 않고서는 안 되다. 그래서 ないでは済まない, ずには済まない. 뭐뭐 하지 않고서는 해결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 역시 파트 7 공란묘기에서도 자주 출제가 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암기를 해 두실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처럼 여러분들과 첫 번째 강의에서 파트 5 한자 읽기 공부를 했지만은 어떤 어휘를 외울 때 무작정 그 어휘의 읽기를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외 읽기 한자를 반드시 암기를 하자. 그리고 제가 5문제 갖고는 문제 양이 적기 때문에 관련된 어휘, 문제에 나와 있는 관련된 어휘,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는 어휘를 또 언급을 하고 있고, 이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첫 번째 강의를 충분히 이해를 했는가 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확인 테스트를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600점 이상의 점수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600점에 딱 맞춘 JPT 파트 5 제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